아, 근데 이거 좀 외모는 조금 어떻게 좀 관리 좀 해야겠다. 서른세 살 이게 아닌데.
또 너무 곱, 곱상한가요?
아이, 그게 아니고.
약간 영업은 좀 거칠고 약간 좀 남성미? 강한 이미지가 있어야 된다고 저도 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
아니, 날 봐.
뭐야? 응. 왜?
취업은 언제 할겨?
엄마 뉴스 봐. 다 취업난이라고 구직 단년 취업 포기자. 난 열심히 하잖아 그래도.
아니, 옆집 지웅이는 은행에 붙었다는디.
엄마 걔는 학교 좋잖아. 토익 점수 높을 거고.
용돈은 보내줘?
얼마 보내주게? 엄마 그러면 카페로 보내주라.
카페? 카페에서 알바하는겨?
카카오페이 할 줄 몰라? 그냥 막 그 계좌로 보내줘 돈.
밥 잘 챙겨 먹고 돈 없다고 라면 먹지 마, 아들.
라면을 왜 먹어? 끊게. 다 불었네. 아, 또 왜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저승인데요. 오수환 씨 맞죠?
어, 네, 맞, 맞는데요?
아니, 다름이 아니라 우리 저 인사팀에서 서류 합격 하나 했다 그래가지고
서, 서, 서류 합격이요?
뭐 좀 오늘 시간 되나? 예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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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히 괜찮죠.
제가 문자로 주소랑 시간 좀 보낼 테니까 어, 이따가 오후에 잠깐 봐요.
감사합니다. 네, 들어가세요. 네. 와. 아, 떨려. 네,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첫 면접에 가게 되었습니다. 빨리 가야 돼요. 이제 두 시에 오라고 했으니까. 화이팅! 감사합니다.
벌써부터 느낌이 좋다.
정장빛, 음, 괜찮. 어, 지금 여기가 여기 왼쪽으로 올라가라고 하네요.
회사 위치가 영 이상하다.
사 층으로 오라고 했는데.
카페에서 면접을 보는 모양.
혹시, 혹시 팀장님이세요?
어, 수환 씨, 어서 와.
아, 네.
어.
<laughs>
단번에 말을 놓는 이 남자 영업팀장이다.
아, 저 사무실에 손님이 와가지고 카페에서 보자고 했어. 이게 더 편하지? 응? 어, 저 이력서 좀 한번 줘볼래요?
아, 네.
어, 자, 잠깐만. 어, 야, 구 연승을 했어? 야, 오늘 저 뭐야, 저 나균안 아니야? 십 연승 가겠네. 어, 어, 알겠어. 내가 야, 이따가 야구 할 때 다시 한번 전화할게. 어, 어. 어디 가자 했지? 아, 이력서. 어, 저 수환 씨 서른세 세 문과에 스펙이 아쉽긴 하다. 응? 술은 평소에 좀 먹고?
맥주 한 캔 정도 먹습니다.
아, 우리는 좀 그러면 안 되는데. 영업은 화이팅이거든. 좀 이렇게 노래방도 가고 하면, 어?
노래는 잘 부릅니다.
노래는 잘 불러요? 아이, 그럼 됐어.
네, 네.
그러면 어휴, 영업 경력은 뭐 또 전혀 없는데? 응?
아, 그래도 편의점 아르바이트 경험.
아이, 뭐 아르바이트 경험이야 다 있지. 아, 근데 이거 좀 외모는 조금 어떻게 좀 관리 좀 해야겠다. 서른세 살 이게 아닌데, 어?
외모 비하가 수준급.
너무 곱, 곱상한가요?
아이, 그게 아니고.
약간 영업은 좀 거칠고 약간 좀 남성미? 좀 강한 이미지가 있어야 된다고 저도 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
아이, 날 봐. 우리 회사의 인재상인데 이게 아니잖아. 이게, 어?
할 말을 잃은 수환씨.
여자친구는 있어? 지금은 왠지 없을 것 같긴 한데.
없습니다. 네.
합격.
없는 게 더 이렇게 선호되는 건가요?
거래처에서 물어보면 없습니다. 와이프도 어, 다 없습니다. 오케이?
아, 네.
자, 자, 잠깐만.
앞으로, 앞으로 그렇게.
연락이 잠깐 와가지고. 아이씨, 왜 이렇게 빠졌어 이거. 아이씨, 미쳐버리겠네.
혹시 임창정 주식 넣으셨어요?
아이, 그런 거 묻지 마시고 질문은 제가 합니다.
네.
어. 또 당장 내일 좀 출근이 가능한가?
어, 내일 토요일인데요?
어, 내일 토요일이야. 우리 토요일 날도 가끔 나오긴 하는데, 어, 좀 와서 배우고 신입이 뭐 다 그런 거지 뭐.
주말 출근.
끝나고 이제 맥주 한 잔 맛있는 거 사줄게. 그 정도면 괜찮지? 궁금한 사항 뭐 그런 건 따로 없고?
어, 제가 공고를 봤는데 연봉 부분에 그 처우 협의라고 이거 면접 때 여쭤보면 될 것 같아서.
아우, 저 수환 씨 내가 아껴서 얘기 한마디만 할게. 신입이 돈돈거리는 거 아니야. 열정이 중요해. 패션, 어? 알죠?
아, 패션.
어, 패션. 음.
서울에서 살려면 그 삼천은 받아야 되지 않나.
음. 그러면 어 잠깐만요. 제가 저, 어, 예, 대표님. 수환 씨, 내가 그, 그럼 오늘 반가웠고 연락 드릴게.
아, 네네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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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
어? 어?
네.
조심히 들어가요. 응.